당신은 최근 넘어진 날을 기억하시나요? 당신과 같은 날 넘어진 한 어르신은 이를 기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 번의 넘어짐으로 인해 운명을 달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낙상의 위험성에 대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낙상사고는 65세 이상 노인들 중 50%가 2년 이내에 사망할 정도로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사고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치명적인 사고에서도 골든타임을 확보한다면 소중한 생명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DAON은 24시간 365일 낙상, 실신, 고독사 시 골든타임을 확보하여 당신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는 AI 솔루션입니다. DAON은 다음과 같이 동작합니다. 고령 노인이 밖으로 이동하기 위해 걸어가다가 미끄러져 넘어집니다. SOS 구조 요청을 하고 싶지만 몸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이때 벽에 설치해둔 인공지능 카메라 DAON이 낙상, 실신을 감지 및 식별하여 와이파이를 통해 노인복지센터에 상주하던 요양보호사, 간호사에게 SOS 긴급 구조 문자를 전송, 동영상을 확인하고 현장 방문을 결정 및 차량을 타고 출동합니다. 독거노인의 집에 도착하여 긴급 응급조치를 한 후 119 앰뷸런스에 태워 병원 응급실에 입원시켜 상황을 마무리합니다. 건강한 삶은 우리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당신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겠습니다. DAON은 ICT 콤플렉스 소프트웨어 개발 공모전 피우다 프로젝트에서 우수 개발물로 선정된 AI 플랫폼입니다. AI 시스템즈 DAON.